안녕하세요, 히피티비입니다. 오늘 저희 히피 가족은 경상북도 울진에 있는 월송정에 왔습니다. Say hi. 일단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와, 이곳은 이게 보시면 소나무가 엄청 많습니다. 와, 시원하다. 소나무도 굉장히 높습니다. 이야, 굉장히 시원하네. 산책하기 굉장히 좋은데요. 이게 집하고 좀 가까우면 자주 오고 싶은데 한 거의 1시간 걸립니다. 차로. 이것이 월송정입니다. 와, 대박 시원하네. 이거 보십시오. 바다가 보입니다. 와, 뒤편으로는 소나무밭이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앞에는 바다가 보입니다. 와, 이쁘다. 이거 굉장히 시원합니다. 오늘 기온이 32도, 3도? 그렇게 되는데 이 안은 굉장히 시원합니다. 우리 식구들. Come here. 엄청 시원하지? <laughs> 바람이 되게 시원해. 아, 여기 대박이다. 오늘도 한 32도, 34도 되는데 여기는 기온이 20도도 안 되는 것 같아. 어떻게 이렇게 시원하지? 이제 저희 식구들은 저 바닷가 쪽으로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저 바다거든요. 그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Careful stairs. 와, 매미 소리.
Do you think it's satisfying when sand, when you step on sand and it doesn't go? I don't think
이곳에서는 수영을 못 하나 봐요. 여기가 전복 양식장이라서 출입금지라고 써 있네요. 그래도 뭐 바다니까 그냥 뭐 보기만 해도, 그죠? 아, 역시 파도 소리는 좋아, 좋아. 바다 이쁘긴 하네.
little.
바다를 뒤로 하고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Oh no, there's sand in my feet.
뜨겁네, 여기는. 저 안에 되게 시원한데. 이곳에 잠시 앉아서 쉬었다 갈게요. 아, 바다 너무 덥네. 아들이 좋아하는 운동기구들이 여기 쫙 있습니다. 약수터 vibe.
What's the name of this exercising thing?
Surfing rolling machine.
What?
Surfing rolling machine.
Look, I'm riding biking, but mini version. Look.
Yeah. You like it?
This for people who cannot do the biking.
이제는 그 울진의 명사 추모 공원 그쪽으로 이동해서 거기도 관광 코스거든요. 여기서 가까워요. 그리고 어차피 또 집으로 가는 방향에 있어서 잠깐 들릴 수 있으면 그쪽으로 가서 한번 볼 것 좀 보고 그리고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해.